네, 동작이 안 된다는 에어컨 PCB하고 리모컨을 보내주셨습니다. 동작 안 되는 내용은 주로 리모컨이 동작을 안 한다, 리모컨을 눌러도 반응이 없는 그런 고장 증상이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이 제품을 보내신 이유는 센서, 그러니까 리모컨을 눌렀을 때 IR 수신부, 적외선 수신부가 이쪽에 있기 때문에 여기 같이 포함해서 연결될 수 있는 케이블과 PCB 기판을 같이 보내주셨네요. 리모컨도 이렇게 멀티 기능과 원래 있던 제품들 같이 보내주셨는데요. 여기에서 리모컨이 동작이 되느냐 안 되느냐 상태를 바라볼 때 여기 같은 경우는 전원 버튼이 있으니까 전원 버튼을 누르게 되면 메뉴 글자가 나옵니다. 그럴 때는 동작이 되는 걸로, 스위치는 이상이 없는 걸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앞에 여기 적외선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우리가 뭘로 알 수 있냐, 눌렀을 때 빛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렇게 눈으로는 잘 안 보입니다. 한번 해보시면 눈으로는 안 보이는데 이렇게 지금처럼 카메라를 대고 했을 때 이게 빛이 나올 때 거기에 해당되어져 있는 주파수처럼 그게 감지가 될 때 앞에 여기서도 메뉴가 버튼 눌렀을 때 스위치가 이상이 없었고요. 그 다음에 IR 송신부에서 여기는 송신이고 수신은 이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송신이 되느냐, 리모컨 이상이 없을까 라고 판단하는 경우는 이와 같이 카메라를 대고, 우리 가지고 다니는 이런 카메라 있지 않습니까? 스마트폰 이걸 켜고 이 상태에서 카메라를 켠 다음에 이 카메라에서 이렇게 바라보면 여기에 지금처럼 바라보는 불빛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건전지가 닳았다 그러죠. 건전지가 다 됐는지 안 됐는지 그런 상태를 바라볼 때에도, 확인할 때에도 이와 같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메뉴가 액정을 표시되어 있지만 액정이 없고 불만 들어와 있는 경우도 있고 전혀 반응이 없이 여기만 표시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때 확인하시려고 하시면 이와 같은 카메라를 켜시고 여기 불빛 나오는 쪽에 대고 눌러보시면 동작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약이 닳았는지, 우리말로 건전지인데 약이라고 보통 시장에서 많이 이야기하죠. 그래서 건전지가 닳았는지 또는 동작이 정상적으로 신호가 나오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품을 이와 같이 보내실 때는 리모컨과 그리고 리모컨이 이제 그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약이 없는 거, 그럴 때는 약을 갈으시면 되는 거니까 건전지를 바꿔 꽂으시면 되는 거니까 그거 빼고 이쪽에 신호가 나오는데도 동작 안 될 때, 이제는 고장이 어떻게 안 된다, 그런 내용, 불량 증상하고, 그리고 택배 송장에 보시면 연락처가 별 표시로 되어 있는 경우가 종종 많이 있습니다. 또 택배 박스에 택배 송장에 가려서 안 보이는 경우도 있으니까 잘 메모 좀 해서 연락처와 고장 증상, 그리고 포장 튼튼하게 안전하게 해서 보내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